네, 자, 이어지는 순서는 세상의 모든 비밀을 파헤치는 시크릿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전국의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눈을 좀 크게 뜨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세계에서 손꼽히는 기술을 개발하게 된 특별한 방법이 공개된다고 합니다. 자, 중소기업이 잘 되는 비결, 성공 시크릿에서 확인해 보시죠.
저희가 가스 배관 안전을 책임집니다.
근데 가스 배관 안전은 어떻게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예, 가스 배관을 매설할 때에는 한정된 길이들의 가스 배관들을 서로 용접을 해가지고 매설하게 되는데 그대로 매설할 경우에 그 용접 부위가 외부 환경에 그대로 노출돼서 쉽게 부식이 일어나거든요.
큰일 나죠.
그래서 저희 방식 테이프를 이용해서 용접 부위들을 잘 보호해주게 되면은 외부 환경으로부터 부식 방지를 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아, 그 막아주는 테이프.
제 생각에는 테이프로 감는다니까 더 불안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테이프로 될까요?
과연 그럴까요?
피디님, 저 믿고 따라와 보세요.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뭘 보여주실 수가 있어요?
예.
그게 기술력 아니겠습니까?
아유, 문이 두 개가 이중으로 설치가 돼 있네요.
여긴 어디예요? 뭐 하는 데예요?
여기는 테이프를 개발하는 연구소입니다. 이 파이프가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파이프하고 같은 규격이고요. 저희들이 개발한 테이프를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하는 그 방식대로 감아서 충격 강도 테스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강도 테스트. 오.
충격이 갔는지 안 갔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한번 더 해야 됩니다.
진짜 굉장히 큰 안전이랑 관련된 거라서 조금이라도
네.
충격 반대가 관통이 됐으면은 이게 전류가 흘려서 스파크가 일어나는 것을 확인하는 기계입니다.
차질이 생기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불꽃이 안 일어나는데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니까 안전한 거네요?
맞습니다.
아, 충격에도 안전하다는 걸 확인한 거네요?
그렇죠.
이거는 왜 자르신 거예요?
인장하고 신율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자르고 있습니다.
예?
인장?
신율?
예?
신율?
늘리는 거죠, 이렇게 잡아서. 끊어지는지 이런 거 보면.
아, 이제 얼마나 견디는지 강도가. 네.
와, 엄청 늘어나.
아까 그 조그마한 게 저렇게까지 지금 늘어난 거잖아요.
네.
1인치 폭에 18kg 정도 버텼기 때문에, 버티고 깨졌기 때문에 이 테이프는 가스 배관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있습니다.
저게 자연재해나 뭐 지진이나 이런 게 났을 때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니까.
그쵸.
기술 개발을 하는 동안 개발비도 많이 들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시간 소요도 엄청나가지고요. 아주 헝그리 정신으로 이제 버티고 있다가 좋은 계기를 통해서 공기업에서 중소기업을 지원해주는 그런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진짜 연구 개발비가 관건이죠.
어디서 오셨어요?
네, 경남 김해시에서 왔습니다.
대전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왔습니다.
부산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에서 다 모이셔가지고.
근데 여기는 왜 모이신 거예요?
예, 저희들은 그 공기업하고 중소기업하고 상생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저희가 중소기업으로서 상생기업으로 참여 가능할 수 있는 룸이 있는지 그거 지금 같이 상담을 했습니다.
상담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친절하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그다음에 저희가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알려주셔가지고 향후에 우리가 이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이것을 이제 오늘 많은 인포메이션을 정보를 얻었습니다.
검사 소요 시간 단축으로 인해서 약 2,400만 원, 대기 시간에서 약 2천만 원에서 4,500만 원의 효과가 있었습니다. 배경은 PS 매출이
중소기업과 기술개발 및 판로 개척 등 전 과정에 걸쳐서 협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약 1,200억 원 규모의 동반성장 펀드를 통해서 약 400여 개 기업에 대해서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1,000억 원을 추가로 조성하여 지역 중소기업과 맞춤형 협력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책임집니다.
맨 마지막에 나온 글씨 동반 성장.
네.
예, 그 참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거죠.
동반 성장. 맞습니다.
우리가 중소기업이 살아야 경제가 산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신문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공기업이 끌어주고 밀어주면서 중소기업과 함께 성장하는 좋은 제도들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중소기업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뿐만 아니라 중소기업에 근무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아니었나 싶네요.
네.
진짜 연구개발비 아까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네요.
맞아요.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싶은 건데요.
네, 그래서 투자받고 뭐 이런 걸 하시느라고 또 연구를 못 하시고 이러신 분들 있더라고요.
네. 네.
예.
오늘 소개해드린 그 공기업뿐만 아니라요. 우리나라 여러 공기업에서 중소기업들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마련을 해두고 있다고 합니다.
네.
혹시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관련 기관에 똑똑 문을 두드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좋은 제도네요.
그러니까요.
네.
똑똑 두드려서 열심히 일해서 원하시는 결과를 딱 얻었잖아요. 그런 거 보니까 이제 됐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좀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은데 내년에는 우리 중소기업이 조금 더 잘 되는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내년에 정말 바람이 있다면 좀 이렇게 뭔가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는
네.
맞아요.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라죠.
우리 중소기업이 살아야 또 경제가 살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네.